의원내각제로 가자. 제2화. 의원내각제란 무엇인가? 총리는 어떻게 뽑히나? 민수씨, 지난번에 우리가 대통령제의 한계에 대해 얘기했잖아요. 아, 예. 1등 대통령 한 명 뽑아놨더니 5년 내내 혼자 북치고 장구치고 국회하고 싸움만 하대예. 그래서 오늘은 그 대안으로 떠오르는 의원 내각제가 뭔지, 그리고 그 핵심인 총리는 어떻게 뽑히는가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총리요? 우리는 지금 대통령 뽑잖아요. 총리는 누가 뽑는 겁니까? 좋은 질문입니다. 의원 내각제에서는 대통령이 아니라 총리가 나라를 운영합니다. 그리고 그 총리는 국민이 직접 뽑는 게 아니라 국회의원이 뽑습니다. 아, 국민이 국회의원을 뽑고 그 국회의원들이 총리를 뽑는 거라예. 정확합니다. 국민이 먼저 국회의원을 선출하고 그 중에서 다수당이 정부를 구성합니다. 그리고 그 당의 대표 또는 연합의 대표가 총리가 되는 거죠. 그러면 우리 눈에는 총리가 보이지 않고 투표 용지도 없겠네. 예. 맞아요. 하지만 총리는 그냥 누가 높은 사람이 아니라 국회의 신뢰를 받은 사람, 그리고 다수당의 책임자입니다. 그 말은 국회가 야, 이제 저 총리 못 믿겠다 하면 바로 바꿔치기도 가능한 결하에. 정확합니다. 이게 의원 내각제의 큰 장점입니다. 총리가 잘못하면 국회가 불신임하고 교체할 수 있어요. 대통령처럼 탄핵이라는 극단적 절차까지 가지 않아도 됩니다. 오, 그럼 정치는 계속 살아 움직이겠네. 예. 민심이 바뀌면 정부도 바뀔 수 있고요. 그렇습니다. 유연성과 책임 정치, 이게 의원 내각제의 핵심입니다. 총리는 매일 국회와 대화해야 하고 국회의 다수파 지지를 잃으면 바로 물러나야 합니다. 그러면 총리가 거만하게 군다거나 자기 마음대로 못하겠네. 그렇죠. 국회의 견제, 정당 간 협력, 그리고 국민 여론, 이 세 가지가 동시에 작동합니다. 이야, 그럼 국회에서 싸우는 것 같아도 결국 책임지고 움직이는 정치가 되는 거네. 정확합니다. 의원 내각제는 싸워도 책임지는 정치, 대통령제는 싸우면 멈추는 정치예요.
의원내각제로 가자 제2화였습니다. 오늘은 총리가 어떻게 선출되는지 그리고 의원 내각제의 원리에 대해 간단히 소개해 드렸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총리 중심의 정부가 어떻게 운영되는지 구체적인 정치 구조를 알아보겠습니다. 배우 류홍근 채널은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정치 개혁의 시작입니다. 고맙습니다.